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비위 첩보를 전달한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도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반박했습니다. 첩보 이첩은 단순한 행정 처리였다면서 오히려 지금 진행 중인 검찰 수사에 정치적 의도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고 했습니다. 자유한국당은 김기현 전 시장과 유재수 전 부시장 사건을 권력형 게이트로 규정하고 대대적인 공세를 폈습니다. 이덕영 기자입니다.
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비위 첩보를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실에 전달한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이 오늘 입장문을 내고 이른바 하명수사 의혹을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백 전 비서관은 일반 공무원 관련 비리 제보는 당연히 반부패 비서관실로 전달되고 확인이 필요한 첩보는 일선 수사기관에 이첩해 수사하도록 한다며 이는 민정수석실의 고유 기능이라고 밝혔습니다. 따라서 김기현 전 시장 관련 제보를 전달한 건 단순한 행정처리였고 조국 당시 민정수석에게 보고될 사안조차 아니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당시 경찰 수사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 벌어지는 검찰 수사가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고 주장했습니다. 고발 사건을 일 년이나 조사하지 않다가 조국 전 수석 사건이 불거진 뒤 돌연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해 수사하는 이유에 대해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. 청와대 고위 관계자 역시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선거 개입을 하겠냐며 검찰 수사의 정치적 의도를 경계했습니다. 반면 자유한국당은 대대적인 공세에 나섰습니다. 김기현 전 시장 관련 의혹과 유재수 전 부시장에 대한 감찰 무마 의혹, 우리들병원에 대한 특혜 대출 의혹을 이른바 삼 종 친문 게이트라고 규정하고 국정조사를 압박했습니다.
청와대 권력을 휘두르며 법 질서를 무력화시킨 이 초대형 게이트 앞에 국회가 침묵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.
한국당은 친문게이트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당력을 총동원해 진상규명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이덕영입니다.